어떻게 지내십니까? 저는 다국어하는 카페 채널을 운영하는 김 박사입니다. How have we been? I'm Dr. Kim, owner o Multilingual Cafe c h a n n e l 이 카가 어스고시 됐다가, 왓다 다국어 채널즈 운영시대로 김하카 됐어요. 님 과다 허마, 어스 증인 또 위종 카페 팀 휜다우드 김 박사. 고명달의 부주 저스티드 닥 김즈 기대장 카페즈 멀티랑기즈. 깨딸, 쏘이 도토르 킴즈, 게드리엘 까날드 카페에 몰티링게이저. 고마 보셨댕, 바싸두. 메우 노메즈 도토르 킴즈, 게드리엘 운 까날드 카페에 몰티링게이저. 고메스타, 쏜니 도토르 킴즈, 게드리엘 쥐슈스 운 까날드 카페에 몰티링게이저. 각 바쥬엘라즈, 엣더 도토르 킴즈, 까뚜레야 비쥬엇드 문오 야쥐 치니 까날드 카페에 비 이스테스 인앤 조이 강앤즈 이빈즈 독도 킴즈 데아이눔 메스 프리겐즈 카페 까나르 베트라이베트 오늘도 여러분들과 다국어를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할 공부 내용은 북투백다는 해와 한영에서 오늘은 가계들로 53강이 되겠습니다. 53강 가계들에 관련된 문장을 가지고 공부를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원어민의 발음을 들으시기 전에 문법적인 용어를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 S는 subject로서 주어 얻는 이가입니다. V는 v e r b 동사로서 몸 하다 이다입니다. O는 object로서 목적을 를 직접 목적의 do이고 몸에게는 간접 목적의 나요입니다. C는 e 컴플리먼트 보어로서 주어를 보충 설명해 주는 주격 보어는 SC, 목적어를 보충해 주는 목적격 보어는 OC입니다. 그럼 원어민의 발음을 듣겠습니다. 자, 보시면 shin set 53 53, 53. 가게들 shops shops 네 그럼 표시 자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각 문장마다 빈칸이 있습니다 표시 숨기기 클릭하시면은 완전한 문장이 다 나옵니다 그럼 여러분 잘볼수 있도록 화면을 좀 확대를 하겠습니다 확대를 하겠습니다 예, 잘 보이시죠? 우리는 스포츠 용품 가게를 찾고 있어요. We're for a shop. We're for a shop. 우리는 정육점을 찾고 있어요. We're for a shop. We're for a shop. 우리는 약국을 찾고 있어요. We're 우리는 축구공을 사고 싶어요. 우리는 살라미 햄을 사고 싶어요. 우리는 약을 사고 싶어요. 우리는 축구공을 사려고 스포츠용품 가게를 찾고 있어요. We're looking for a sports shop to buy a football. We're looking for a sports shop to buy a football. 살라미햄을 종목점을 있어요. We're looking for a butcher shop to buy salami. We're looking for a butcher's shop to buy salami. 우리는 약을 사려고 약국을 찾고 있어요. We're looking for a drugstore to buy medicine. We are looking for a chemist to buy medicine. 화면 올리겠습니다. 저는 보석 가게를 찾고 있어요. I'm looking for a jeweler. I'm looking for a jeweler. 저는 사진 장비 가게를 찾고 있어요. I'm looking for a photo equipment store. I'm looking for a photo equipment store. 저는 제과점을 찾고 있어요. I'm looking for confectionery. I'm looking for a baker's. 저는 사실 반지를 살 계획이에요. I actually plan to buy a ring. I actually plan to buy a ring. 저는 사실 필름을 살 계획이에요. I actually plan to buy a roll of film. I actually plan to buy a roll of film. 저는 사실 케이크를 살 계획이에요. I actually plan to buy a cake. Buy a cake. 저는 반지를 사기 위해 보석 가게를 찾고 있어요. I'm looking, I'm, looking I'm looking for a jeweler to buy a ring. 저는 필름을 사기 위해 사진관을 찾고 있어요. I'm looking for a photo shop to buy a roll of film I'm looking for a photo shop to buy a roll of film 저는 케이크를 사기 위해 제과점을 찾고 있어요 I'm looking for a confectionery to buy a cake I'm looking for a baker's to buy a cake 예, 잘 들으셨습니까? 네, 그럼 문장을 보겠습니다. We are looking for a sports shop. 에서 자 위가 있어야 되겠네요, 그죠? Are looking for가 v 가 되고 a sports shop이 o 가 되겠습니다. 음, 여기서도 a look for, look for는 구절동사입니다. 수거입니다. 뭐 뭐를 찾다. 모물을 찾다가 되겠습니다. 모물을 찾다라는 수줄, 구절 동사입니다. 수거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스포츠샵 스포츠 용품 가게를 루킹포 찾고 있는 중입니다. 됐습니다. 자 한국을 어 보시면 우리는 S가 되겠죠. 찾고 있어요. V가 되겠습니다. 스포츠 용품 가게를 O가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는 스포츠 용품 가게를 찾고 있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we are looking for 마찬가지죠. we가 s가 되겠습니다. are looking for가 v, a butcher shop이 o가 되겠습니다. 우리들은 정육점을 찾고 있어요. 자, 한국을 보시면 우리는 s가 되겠네요. 찾고 있어요. v, 정육점을 o가 되겠습니다. 우리는 정육점을 찾고 있어요. 그 다음 We are looking. 위가 되겠네요. I'm looking for v a pharmacy drugstore. 오가 되겠습니다. 그죠? 자, 우리는 약국을 찾고 있는 중입니다. 자, 우리는 약국을 찾고 있어요. 똑같죠? 우리는 s 가 되고 찾고 있어요. v 약국을 O가 되겠습니다 그다음, We want to buy a football. 자, 위가 s 되겠네요. A want v. 그다음, to buy 이하가 o 입니다. 다시 by가 v1 되겠고 a 어, f o o t f 이 o1 되겠습니다. 이때 to buy to buy도 마찬가지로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라고 합니다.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나중에 시간 나시는 대로 문법서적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명사적 용법 즉 목적 want 소망동사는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합니다. 자, 우리는 원한다. to buy a football 축구공을 사기를 즉 축구공을 사고 싶다 되겠죠. 자 한국어로 보시면은 우리는 s 되겠죠. 그다음에 싶어요 v 축구공을 사고 o 가 되겠습니다. 다시 사고가 v 1 되겠고 축구공을 o 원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축구공을 사고 싶어요. 자 그다음 문장 보시면은 we w 원 or we s 되겠네요. want v to buy a salami o 되겠네요. y 가 다시 v 1 살라미가 5원 되겠네요, 그죠? 우리는 살라미 햄을 사고 싶습니다. 자, 마찬가지죠. 우리는 s 되겠죠. 사고 싶어요. v 가 살라미 햄을 사고 5가 되겠죠. 다시 사고가 v 1 살라미 햄을 5원 이렇게 분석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살라미 햄을 사고 싶어요. 그다음 같은 패턴이죠. v s want v 2바이이0고 바이그 다시 0 0원 메디슨 오원 되겠죠. 우리는 약을 사고 싶습니다. 자, 우리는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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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사고0 0 0 0 0 0 0 0원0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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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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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r e 포 n r 가 v 스포츠샵이 o가 되겠습니다. 다시 여기서 보시면 y 가 v1 p u for이 o 되겠습니다. 자 이때 to b y 는 참고적으로 덤 보십시오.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부사적 용법의 목적입니다. 목적, 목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투바이어 축구공을 사기 위해서 우리가 루킹버스포츠 스포츠용품 가게를 찾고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다음 우리는 s 되겠죠. 그다음에 찾고 있어요 v가 되겠습니다. 스포츠용품 가게를 o가 되겠습니다. 그다음 다시 사려고. v 1 축구공을 5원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스포츠용 바가게를 찾고 있어요. 축구공을 사려고. 자, 똑같은 패턴이죠. v s 되겠네요, 그죠? are looking for v a butcher shop o. 그다음 다시 by가 v 1 살라미가 5원 되겠네요. 자, 우리는 살라미 햄을 사기 위해서 부츠샵, 즉 정류점을 찾고 있습니다. 가지 우리는 S도 있고 찾고 있어요. V 정육점을 O. 자 사려고 다시 V 1 살라미 햄을 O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우리는 살라미 햄을 사려고 정육점을 찾고 있어요. 그 다음 문장 보시겠습니다. We S죠. Are looking for V a drugstore O 다시 by가 다시 V 1 medicine이 O 원 되겠습니다. 우리는 약을 사기 위해서 드럭스토어 약국을 찾고 있는 중입니다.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S 되겠죠. 찾고 있어요. V 약국을 O. 자, 사려고가 다시 V1 약을 O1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약을 사려고 약국을 찾고 있는 중입니다. 그다음 문장 보시면 I'm looking for jeweler. 자, i s 죠 i m looking for V jeweler가 O죠. 자, 나는 저는 보석 가게를 찾고 있는 중입니다. 되겠습니다. 다음, 저는 s 되겠죠. 찾고 있어요. v 보석 가게를 오겠습니다. 저는 보석 가게를 찾고 있어요. 그다음, I'm looking for 마찬가지죠. Is, I'm looking for v for the kim m o r t store 오죠. 자, 저는 looking for 찾고 있어요. For equipment, equipment 가 장비죠. 스토 어 가게죠. 그러니까 사진 장비 가게를 찾고 있어요. 그 저는 s 되겠죠. 그 다음에 찾고 있어요. v 사진 장비 가게를 o 가 되겠습니다. 저는 사진 장비 가게를 찾고 있어요. 그다음 i 가 s i m looking i s m looking for v affectionately o 죠 자, 저는 affectionately 제과점을 찾고 있어요. 마찬가지로 저는 S가 되겠고, 찾고 있어요 V, 제가 좀 O가 되겠습니다. 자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자 I actually plan to buy a ring. IS죠. 아, plan V. 자, to buy 이하고 O입니다. 다시 buy가 V1. 어린이 O1. 자, actually, 사실입니다. 사실 저는 사실상 plan 즉 계획을 하고 있어요. 투바이 u 즉 반지를 살 계획을 하고 있어요. 블렌더 마찬가지로 투부중사이명의 사전용법입니다. 목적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계획을 하고 있다. 반지를 살 계획을 액츄얼리 사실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S 그 다음에 계획이에요. V죠. 반지를 살 O죠. 다시 살 V1 반지를 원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반지를 살 계획이에요. 여기서 사실, 액츄얼리죠. 사실은 액츄얼리 자 됐죠. 저는 반지를 살 계획이에요. 그다음 문장 보시면 i 가 s 죠. 또 p l a i n l v to y 하고 o 죠. 다시 y 가 다시 v 1 r o l l of film이 O 원. 그래서 나는 사실 플 l 트 n t by Roll film 즉 필름을 살 계획입니다. 필름을 buy 살 계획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저는 S 되겠죠. 계획이에요. V 필름을 살 O 살 V 1 필름을 O 원 되겠습니다. 저는 사실 필름을 살 계획이에요. 사실은 똑같죠. Actual. Actually. 자 그다음 다시 I S 플레임 V 2 바이아가 5죠. 다시 바이가 V1, 어, 케이크가 O1 되겠습니다. 저는 사실 케이크를 살 계획입니다. 저는 사실 계획. 자 다시 저는 S고 계획이에요. V 케이크를 살 5죠. 그리고 살 다시 V1 케이크를 O1 되겠습니다. 저는 사실 계획을 짜살 계획이야. 그리고 또 보통 보면 plan t plus 동사 원형 이렇게도 가끔 이렇게 보통 씁니다. 뭐뭐 뭐할 계획이다. 뭐뭐 뭐할 계획이다. 음? 계획이다 이렇게 씁니다. Plan 러스 plus 동사 원형은 뭐뭐 뭐할 계획이다 이렇게도 씁니다. 그냥. 자, 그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I'm looking for. I가 S죠. I'm looking for가 V. Jewel가 마찬가지로 O죠. 또그 다음, buy가 V1, or ring이 O1. O1이죠. 그래서 저는 보석가게를 찾고 있는 중입니다. To buy ring이죠. 마찬가지로 보석가게를 찾기 위해서. 위에서 설명했듯이, To 부정사의 부사정용법의 목적입니다. 반지를 사기 위해서. 다음 한글을 보시면 은 저는 S가 되고 그 다음 찾고 있어요. V 보석가게를 O 그 다음 사기 위해서가 V1 반지를 o 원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반지를 사기 위해서 목적이죠. 보석가게를 찾고 있어요. 그 다음 I'm looking for I가 S죠. I'm looking for V p o l a s h a 오죠. 그 다음 다시 v1 by a roll film o1 이죠. 저는 필름을 사기 위해서 photoshop 사진관을 찾고 있는 중입니다. 되겠습니다. 그 다음 저는 s가 되겠죠. 찾고 있어요. v 사진관을 o 사기 위해서 v1 필름을 o1 이렇게 되겠습니다. 저는 사진관을 찾고 있습니다. 필름을 사기 위해 그 다음 is. I m looking for we a c o n f e c t i o n e r y or we want a cake O1 위해서, s, v, o one. h i s s of confectionary. case of h e case of the case of the c e of the case of the c t h of e case of the case of the c a s s e of the case of the c 1 s e of of e case of the 자, 문장이 조금 많습니다. 많고, 뭐 패턴 자체는 그렇게 복잡하지는않습니다만 오늘 여기에 두 부정사의 부사전용법을 하기 위해서라는 거와, 두 부정사의 명사전용법, 즉 목적의 위치에 와 있는 그런 명사전용법, 나중에 시간 나신 대로 두 부정사의 명사전용법과 to 부정사의 부사전용법의 목적에 대해서 하면, 찾아 보시고 혹시 뭐더 궁금한 점 있으면은 댓글에 남겨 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방금 들으신 문법적인 사항과 의휘들을 염두에 두시고 원의민의 발음을 들으실 때 크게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독투 53 53 가게들 shops shops 우리는 스포츠 용품 가게를 찾고 있어요 We're looking for a sports shop We're looking for a sports shop 우리는 정육점을 찾고 있어요 we're looking for a butcher shop. We're looking for a butcher shop. 우리는 약국을 찾고 있어요. We're looking for a drugstore. We're looking for a chemist. 우리는 축구공을 사고 싶어요. We want to buy a football. We want to buy a football. 우리는 살라미 햄을 사고 싶어요. We want to buy salami. We want to buy salami. 우리는 약을 사고 싶어요. We want to buy medicine. We want to buy medicine. 우리는 축구공을 사려고 스포츠용품 가게를 찾고 있어요. 우리는 쌀라미 햄을 사려고 정육점을 찾고 있어요. 우리는 쌀라미 햄을 찾고 있어요. 우리는 쌀라미 햄을 사려고 정육점을 찾고 있어요. 우리는 쌀라미 햄을 찾고 있어요. We're looking for a butcher's shop to buy salami. 우리는 약을 사려고 약국을 찾고 있어요. We're looking for a drugstore to buy medicine. We're looking for a chemist to buy medicine. 저는 보석가게를 있어요. I'm looking for a jeweler. I'm looking for a jeweler. 저는 사진 장비 가게를 찾고 있어요. I'm looking for a photo equipment store. I'm looking for a photo equipment store. 저는 제과점을 찾고 있어요. I'm looking for a confectionery. I'm looking for a baker's 저는 사실 반지를 살 계획이에요. I actually plan to buy a ring. I actually plan to buy a ring. 저는 사실 필름을 살 계획이에요. I actually plan to buy a roll of film. I actually plan to buy a roll of film. 저는 사실 케이크를 살 계획이에요. I actually plan to buy a cake. I actually plan to buy a cake. 저는 반지를 사기 위해 보석 가게를 찾고 있어요. I'm looking for a jeweler to buy a ring. I'm looking for a jeweler to buy a ring. 저는 필름을 사기 위해 사진관을 찾고 있어요. I'm looking for a photo shop to buy a roll of film. I'm looking for a photo shop to buy a roll of film. 저는 케이크를 사기 위해 제과점을 찾고 있어요. I'm looking for a confectionery to buy a cake. I'm looking for a baker's to buy a cake. 훌륭합니다. 아주 잘 해주셨습니다. It's fantastic. I love it. 도テモ 리프하니, 우마코 야테 쿠타사이 마시 타이팡은 닌추어도 페이창 하호. 세마니 피크즈 블라베 비앙페즈. 엑셀렌티즈 부엔트라바호즈 이스타 오찌무즈, 무이트 몽 트라발류. 에벨리시모즈 미아파트 온벨라 보르즈, 자매 차지르즈, 위에 또 친하러 쇼드젤리. 에포라겐트담비니 에폴 운츠, 간추프리덴즈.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Please subscribe and like. Thank you.